무릎이 안 보여. 네가 보인다. 너무 귀여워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케이알 블론디 카밀라입니다. 오늘 되게 오랜만에 포스팅 올리는 것 같네요. 어휴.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올리는 만큼 한 가지 주제를 좀 더 더 하려고 해봅니다. 그래서 sofatalk 플러스 이제 그 sofatalk의 내용이 조금 긍정적인 이야기, 그리고 한 번쯤은 들어봤을 이야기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여러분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말을 하는 습관이나 말을 하는 것에 대해서 결과가 그대로 따라온다는 걸 알고 계시나요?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부정적인 단어를 내뱉고 문장을 하는 것보다는 조금 긍정적인 단어나 문장을 하는 게 훨씬 좋다고 얘기를 해요. 그 중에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동작하는 하루하루에 따라서 하나씩 이야기를 해볼 건데, 오늘은 진짜 제 나이 또래 여자들이나 모이면 꼭 얘기 나오는 거, 또는 언니들 만나서도, 또는 모든 분들이 꽤 친구들을 만나서 많이 한 이야기일 거라고 생각해요. 나이. <laughs> 맨날 그러지 않아요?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제 뭐 나이가 들어서 나이가 어땠더니 이제 나이가 몇 살인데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하는 친구들도 있고, 아마 본인들 자신들도 저도 그런 적 되게 많거든요. 나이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, 물론 그 나이를 먹었다 그리고 나이가 많다에 대해서 이상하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. 근데 음, 그걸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 효과와 에너지도, 그러니까 그 부정적인 에너지도 내 몸에 쌓이고 내 몸의 행동이나 그런 것도 같이 따라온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떤가 하고 이야기를 드려보는 거예요. 그냥 제가 아는 한 제일 어리다고 느껴지는 거는 스무 살이거든요. 스무 살. 그래서 어딘가 뭔가 몸이 힘들고 너무 지칠 때, 아, 내 나이가 이래서라기보다는 나는 스무 살이다. <laughs> 스무 살이다. 어, 스무 살이다. 스무 살이다. 계속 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내 몸한테. 그러면 이상하게도 몸에서 되게 에너지가 넘쳐요. 그러니까 스무 살이 그렇게 모르겠어. 제일 제가 아는 한 굉장히 활력 있고 했던 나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다음에 하는 동작도 이 스무 살이다를 되뇌이면서 같이 해볼게요. 가시죠! 그럼 오늘도 소파를 이용해서 동작 하나 하면서 아까 <laughs> 우리 되뇌었던 스무 살이다를 계속 외치면서 운동을 좀 해볼게요. 팔꿈치를 구부려서 소파에다가 뉘우실 거고, 이 팔꿈치 관절하고 무릎 관절은 최대한 평행할 수 있도록 맞춰줄게요. 그대로 엉덩이가 들리면 나머지 한쪽 멀리 있는 다리가 들리거든요. 그 다리를 길게 펴서 들려져 있는 내 몸통과 골반을 팔꿈치 등과 허벅지가 받칠 수 있게 해줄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어깨가 너무 이렇게 짜부가 되지 않도록 받침을 해주는 몸통의 힘이 계속 유지시켜 줄게요.
허리손으로 마지막 하나 골반이 딱 떨어집니다. 이 골반은요, 지금은 고관절을 좀 사용할 거기 때문에 고관절을 벗어날 정도로 힘을 많이 쓰진 않으셔도 좋아요. 그러면 상체가 흔들릴 경우가 있어서 너무 밑에 끌리지 않을 정도로, 그리고 내 에이에스아이에스 골반뼈에 맞춰서 그 라이-, 레인지가 맞을 정도로만 살짝 들어 올려줄게요. 자, 그 상태에서 골반을 살짝 당겨 오실 거예요. 그대로 hip flexor 사용해서 발목 관절까지 플-, dorsiflex로 유지시킬게요. 뒤에는 extender 사용할 때는 발등까지 펴주시면서 plantar 다시 후, 후. 호흡은 한 번에 엉덩이 조여줬다가 후, 후, 두 번 만에 당겼다가 엉덩이로 셋, 후, 후, 넷. 이때 반동으로 엉덩이 골반이 앞뒤로 흔들리지 않도록 최대한 후, 유지시켜줍니다. 세 번 더. 후, 후, 여덟 번 갑니다. 둘, 후, 후, 마지막 하나 엑셀 후, 후, 길어질게요. 자, 이때 고정시켜주는 내 골반 여기서 하나만 돌아옵니다. 무릎을 구부려서 바닥을 찍듯이 내려온다. 엑셀 그대로 뻗어 올립니다. 아까보다 골반 넓이보다는 넓어졌어요. 다시 접었다. 둘, 후, 셋, 후. 반동으로 펴지는 게 아니라 내 엉덩이 힘으로 조여줄게요. 셋, 넷, 후, 다섯, 후, 여섯, 후, 일곱, 타기 시작하죠. 두 번 더. 하나, 마지막. 나는 스무 살, 스무 살이다. 스무 살, 스무 살, 스무 살. 그대로 무릎을 구부려서 상체를 소파 쪽으로 기대어서 스트레치 한번 해줍니다. 혹시나 무릎이 너무 구부려지실 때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은 밑에다가 수건이나 쿠션 하나 깔고 가셔도 괜찮아요. 나머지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. 오, 나는 스무 살이다 지금 백 번을 좀 되뇌었던 것 같은데 그냥 생각 없이 하는 것보다는 좀 낫지 않아요? 그러면은 제가 이 주제를 이어가지고 계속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, 여러분. 혹시 제 비디오가 궁금하시거나 어, 좀 재밌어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아래 좋아요 한번, 그리고 저는 게으른 건 아니었습니다. 좀 바빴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는 조금 차근차근 계속 포스팅을 할 예정이니까 혹시나 좀 더 봐줄 의향이 있으신다면 구독하기까지 눌러주시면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. 안녕! 밥 먹어야겠어요.